Everybody say yeah. Everybody say hola. Everybody say 뭐든 잘해야 해. Everybody say yeah. Everybody say hola. Everybody say 나의 미래 위해. 날 위해 간다, 날 찾으러 간다. 난 뛰어간다, 난 날아간다, 나의 꿈으로 간다. 난 이제 간다, 날 위해 간다, 날 찾으러 간다. 난 뛰어간다, 난 날아간다, 나의 미래로 간다. Everybody say yeah, yeah, yeah. 다 나와 함께 소리 높여 외쳐라. Yeah, yeah, yeah. 모두 부르자. 다 나와 함께 이 노래를 부르자.
AC 밀란의 킥오프로 전반전 시작합니다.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아, 정말 이 키퍼가 얼마나 대단한 키퍼인지를 잘 보여준 장면이에요.
히바우두, 공 잡는 호날두, 반데이크에게 공 건네줍니다. 이 정도 반칙이면 옐로 카드는 아니고요. 프리킥이 선언됩니다. 크로스바 위를 너무 많이 벗어나는데요. 네.
좀 힘이 들어갔나요? 정교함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루니. 어떤 자세에서든 월드 클래스 킥을 보여줄 수 있는 웨인 루니입니다.
그렇습니다. 프리킥 능력도 상당히 뛰어나고요.
네.
돌파 능력, 득점 능력 겸비한 최고의 공격수죠.
그나브리 동료를 바라봅니다. 맨유 오늘 경기 승리가 절실한데요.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호나우두 돌파에 들어갑니다. 호나우두 들어갑니다. 호나우두! 센스 있는 발기술입니다. 역시 평온한 마무리를 보여주는군요.
아, 그렇습니다. 지금 득점은 저 선수 전매 특허죠?
앞서가고 있는 맨체스터. 그나브리의 선택은 어느 쪽일까요? 시야를 확보하며 공을 받는 레이카르트. 볼 컨트롤하는 키미히. 베컴의 선택은 어딜까요? 베컴의 크로스. 들어갔어요. 디디에 드로그바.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빠른 타이밍에 과감한 크로스를 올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비진이 잘 준비가 되지 않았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어쨌든 멋진 득점입니다.
Goal for Milan in the 21st minute, number 12, Didier Drogba.
네, 얼리 크로스를 올릴 때 보통 수비진들이 당황을 많이 하거든요. 좋은 타이밍에서 크로스가 올라왔습니다.
다시 보시죠. 아, 고공 플레이, 헤딩이 기가 막혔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멋진 타이밍에서 정확하게 헤딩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좋은 기회. 아, 공을 웨인 루니 들어갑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골입니다.
자, 이 키퍼 최근 폼이 상당히 좋았는데 역시 오늘도 그 좋은 폼 유지를 합니다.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Goal for Manchester United in the 25th minute, number 10, Wayne
자, 이 리바운드 된 상황. 야, 반응 속도가 대단하네요.
현재 스코어 2대1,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Rooney.
찬스죠. 쉽게 처리하는 쿠르투아. 자, 패스 플레이가 상당히 좋군요. 결정적 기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코너킥. 골키퍼, 코너킥 상황에서 대처를 잘했네요.
아, 그렇습니다. 코너킥 상황에서 계속 안정적인 플레이를 해주고 있는 키퍼입니다.
공 잡는 바란. 루니. 아, 패스 좋네요.
아, 뚫어냈죠?
찬스죠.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좋은 기회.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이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
아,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네.
And the goal scorer for Manchester United in the 37th minute, number 10, Wayne Rooney.
또 한 번 골 기록합니다. 멀티골을 기록하는군요. 3대1 경기 재개됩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띄워주는 패스였는데 좀 낮았어요.
네, 아주 기술적인 패스 시도했는데 아쉽습니다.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키미히 움직입니다. 데이빗 베컴.
자, 크로스 가야죠.
디디에 드록바. 역시 레벨이 높은 골키퍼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야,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이 키퍼 믿고 그냥 게임해도 되겠는데요. 다 막아낼 것 같습니다.
슛! 키퍼 팔을 쭉 뻗어서 잡아냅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3 minutes added time.
오늘 키퍼의 몸 상태가 새털처럼 가볍죠?
3 minutes.
아체르비. 주심이 옵사이드를 선언합니다. 차하 굴리트입니다. 하프타임에 돌입합니다. 자, 이제 후반전 시작되겠습니다. 올드 트래포드 다시 한번 뜨거워집니다. 호나우두입니다. 리턴 패스. 호날두예요. 때렸어요. 키퍼의 몸이 잠깐 늘어났던 것 같은데요. 잡아냅니다.
자, 바로 이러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감독이 이 키퍼를 계속 기용하는 거죠.
웨인 루니. 루화백이라고 불릴 정도로 축구의 큰 그림을 그릴 줄 아는 선수 웨인 루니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만큼 뭐 중거리 패스에도 능하고 또 땅땅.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 볼, 디디에 드록바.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아, 지금은 수비수들도
베컴! 골키퍼 정면 손쉽게 잡습니다. 키퍼가 공 잡아냅니다. 아, 공격수 입장에서는 슈팅 기회를 완전히 날린 기분일 텐데요.
그렇습니다. 아, 키퍼가 지금은 잘했어요.
네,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좋은 기회, 슛! 아, 네, 슈팅에 들어갔어요. 웨인 루니. 오늘 경기 절정의 기량을 과시합니다. 해트트릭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man of the match는 거의 정해졌죠?
오늘 경기 완전히 한쪽으로 기운 가운데 진행됩니다. 지금 크로스 올려야죠. 막아냅니다. 골키퍼 역시 방어 능력이 좋은데요.
그렇습니다. 아주 기본기가 잘 발달되어 있는 키퍼 같아요. 아, 정말 진부한.
잡아놓고 슛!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너킥입니다. 코너킥 방어가 적절하게 잘 됐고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올릴 수 있는데요. 지금은 부심이 베컴의 움직임을 봤습니다. 옵사이드입니다. 공 잡습니다. 네이마르. 터치아웃, 밀란의 스로인. 디디에 드록바. 측면 플레이를 노려봤습니다만 태클에 당했습니다. 최고의 공격수 중 하나 호나우두. 베컴이 받아줍니다.
패스 건네받는 굴리트. 장지현 위원이 첼지현으로 불린 이유가 사실 굴리트부터 시작됐다면서요.
아, 그렇습니다. 굴리트 선수의 첼시행이 저의 첼지연이 된 계기죠.
그대로 슛! 선방입니다. 골키퍼 공 잡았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오늘 키퍼의 컨디션이 좋지가 않습니다. 계속 불안불안한 모습이에요.
다시 넘겨줍니다. 굴리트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까요? 조던 핸더슨, 드로그바, 찬스죠. 들어갔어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들어갑니다. 계속해서 두들기더니 결국은 또 득점하는군요.
그렇습니다. 오늘 상당히 팽팽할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공격이 잘 되죠. 슈팅도 많고 또 득점을 해야 될 타이밍에서 아주 적절하게 넣어주고 있습니다.
드로그바 슛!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키퍼 방어에 때렸어요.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넣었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다시 보시죠.
된 골인데 타이밍이 기가 막혔습니다.
벌써 7골인데요. 4대3 스코어가 됐습니다. 5분만 버텨낸다면 한 골의 리드를 지켜낼 수 있습니다. 5분 남았습니다. 키미히 깔끔하게 중원에서 막아냅니다. 현재 홈팀이 앞서가고 있는데 계속 긴장할 수 있도록 홈팬들이 멋진 응원가를 보내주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홈팬들의 얼굴을 보면 아, 이 맛에 경기장 온다, 이런 느낌을 줄 정도로 행복해 보입니다.
공 잡습니다. 알렉산더 아놀드.
There will be an extra 2 minutes of added time.
히바우드의 크로스입니다. 디디에 드로그바! 선방이죠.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안정적인 캐칭이었습니다.
주심이 키퍼 방어해냈고요. 공 흘러갑니다. 때렸어요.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